하나님께 집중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시는 다윗의 시입니다. 표저에 나와 있듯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입니다. 압살롬은 다윗이 무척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아들이었지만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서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이 일은 결국 실패로 끝나긴 했지만 자기를 죽이려는 아들을 피해 도망가면서 지은 아버지의 시라는 점에서 위대한 믿음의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식들이 여러분의 재산을 차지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죽이려 한다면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실제로 그러한 일들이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때 부모의 심정은 참담하지 않겠어요? 아니, 참담하다는 단어로 표현하기조차 어려운 심정일 것입니다. 다윗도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마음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하는 행동은 후회하고 자책하는 겁니다. 물론 화가 나고 그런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겠지만 가장 먼저 밀려오는 생각은 후회와 자책이에요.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다고 말이죠. 내가 더 사랑해 줬어야 됐는데, 내가 더 그 마음을 보듬어 주었어야 했는데, 내가 말 한마디라도 더 따뜻하게 해 주었어야 하는데 라면서 후회와 자책이 홍수처럼 밀려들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알아야 돼요. 아니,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후회와 자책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다는 걸 말이죠. 내가 널 잘못 키워서 그래. 내가 따뜻하게 말하지 않아서 그래. 그런 말들이 나중에선 어떤 영향을 발휘할 수 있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부모를 죽이려 하는 상황에서 부모가 해야 되는 일이 뭡니까? 부모가 해야 되는 일이 뭐예요? 자식을 살리는 일이죠. 내 목숨 건지는 일이에요? 아니에요. 자식을 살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도망간 겁니다. 제 목숨 살리려고 도망간 게 아니라 자식 살리려고 도망간 거예요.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지만 사실상 그것은요, 실패가 확실한 그런 반역이었어요. 압살롬을 따랐던 사람들도 많았지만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의 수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다윗에게는 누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다윗의 편이니 아무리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들 그 반역이 성공할 리가 만무한 거예요. 다윗의 왕좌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러니 감히 그것을 사람이 빼앗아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십수년을 그 고난의 길을 걷게 하셨고, 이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그 계획을 이루어 가고 계시는 중인데 감히 사람이 일어나서 그것을 빼앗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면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요. 아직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해서 하실 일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오늘까지 저와 여러분들의 생명을 붙들어 놓으신 것은 아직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 이 싸움은 불을 보듯 뻔한 싸움이었습니다. 그걸 다윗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급하게 자리를 피한 거예요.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말이죠. 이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어떻게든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알면서도 후회하고 자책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해요. 이것이 자식을 살리는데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후회하고 자책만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자식을 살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내가 직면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나를 도와줄 만한 사람을 찾아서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어요. 나와 비슷한 상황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는지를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아니면 지금까지 내가 쌓아온 인생의 노하우를 되짚어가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다가 실제로 문제가 해결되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뭘요? 지금의 이 문제는 A라는 문제는 A라는 방식으로 해결이 되었지만 A라는 방식으로 해결되지 않은 인생의 문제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이 문제를 이러한 방식으로 해결했다고 해서 또 다른 문제를 똑같은 방식으로 한다고 해결됩니까? 아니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자식의 문제, 인생의 문제는요, 어렵고 복잡해요. 그래서 어떤 문제는 이러한 방식으로 해결되지만 어떤 문제는 또 다른 방식으로 해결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자식의 문제, 인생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돼요. 그게 뭘까요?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다윗은 아들 압살롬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상황이었지만 후회와 자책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어요. 어디 하나 압살롬 그놈 못된 놈이다. 압살롬을 부추긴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한 원망과 그러한 모습들이 있습니까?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왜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그런데 최소한 시편 3편에 나와 있는 이 말씀만 보게 되면 다윗이 지금 누구를 탓하거나 누구에게 욕을 하거나 분노를 쏟아내거나 그러지 않고 누구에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떠한 식으로 그가 하나님께 집중했는지 두 가지로 함께 볼 텐데요. 첫 번째는 먼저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알렸습니다. 자, 1절이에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여기에 많다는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되는 걸 보면 다윗을 대적하고 압살롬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일반 백성들은 물론이고 고위 간부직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을 치는 자가 많다고 하나님께 알리고 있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알고 계시지만 그 마음을 하나님께 다시금 아뢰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다윗은 자기를 치는 자가 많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도 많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하나 하나이다. 사람들이 그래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너를 돕지 않는다라고 그런 말들을 서슴없이 합니다.
물론 다윗은 이 말을 곧이곧대로 듣지 않았겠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할 거라는 걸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말을 곧이곧대로 듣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도 사람인지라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는 이 말이 듣기가 불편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요, 다윗은 불편한 이 마음을 끌어안고 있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토스했습니다. 토스는 배구 용어인데요. 자신이 받은 공을 공격자에게 넘겨주는 것을 말해요. 그러면 공격자는 토스 받은 그 공을 상대편 진영을 향해서 힘있게 이렇게 내리칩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불편한 마음을 느끼면 그것을 끌어안고 있기 바쁜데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그때그때 하나님께 그 마음을 토스한 거예요. 하나님, 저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나님, 누가 그러는데 하나님이 저를 구원해 주지 않는다고 하네요? 라고 하나님께 자신의 그 불편한 심기를 표현하고 하나님께 맡겨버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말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누가 감히 그런 말을 하느냐고 생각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마음이 아닌데 사람들이 엉뚱하게도 그런 말을 하니 하나님 마음이 괘씸하겠죠. 그러니 여러분, 불편한 마음을 느끼면요, 끌어안고 있지 마세요. 인생의 문제를 내가 마주하면 그것을 내가 꽉 끌어안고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애쓰지 마세요. 하나님께 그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세요. 특히 하나님이 너를 돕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듣지 않는다 라는 말을 들으면 하나님께 토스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한다고요? 이놈이라고. 이놈. 누가 감히 그런 말을 하냐고. 내가 내 아들을, 내가 내 딸을 돕는 것이 마땅한데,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땅한데 누가 감히 그런 말을 하냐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불편한 마음을 토스해야 돼요. 맡겨야 돼요. 넘겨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인생의 문제를 끌어안고 그것을 해결할 만한 힘이 없어요. 한두 번 정도는 괜찮겠지만 모든 삶의 문제를 내가 끌어안을 만큼 우리의 그런 마음이, 우리의 그러한 삶이 넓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내가 끌어안기보다 하나님께 그것을 토스하고 하나님께 그것을 맡기는 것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성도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어떠한 상황을 마주하든 그 상황을 하나님께 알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괜찮은 척하지 말고요. 내가 몇십 년 동안 신앙생활해서 내가 이런 말을 하면 하나님이 꾸짖지 않으실까? 염려하지 마세요. 네가 신앙생활이 지금 몇 년인데 아직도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냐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꾸짖지 않으세요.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숨기지 마세요. 사람에게는 숨길 수 있어요. 저도 여러분에게 숨기는 거 많아요. 다 말 못해요. 제가 친한 목사님들 그리고 저의 사모에게도 말하지 않는 부분들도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는 숨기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세요. 알고 계시지만 그것을 우리가 끄집어내서 하나님께 말하기를 원하세요. 내 마음은 지금 두려움에 가득 차 있는데 입술로는 하나님 괜찮아요 라고 말하지 마세요. 두려우면 두려움을 표현하시고, 걱정이 많으면 걱정이 있다고 표현하시고, 여러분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나의 불편하고 나의 두렵고 나의 연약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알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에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과 환경 앞에서도 여러분 가장 먼저 할 일이 뭐예요? 전화해서 누군가에게 내 사정 알리는 거, 네, 그런 인맥 있는 거 좋습니다. 그런 관계로 살아가는 그런 관계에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 위로가 돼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전화하기 전에 누구에게 전화해야 돼요? 하나님께 전화해야 돼요. 하나님께 알려야 돼요. 하나님, 지금 제 마음이 이렇다고.
하나님께 가장 먼저 알리는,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어떠한 식으로 하나님께 집중했을까요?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한 걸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것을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 있었어요. 자, 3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나의 방패라는 것은 전쟁터에서 생명을 보호해 주시는 분이란 뜻이고요. 나의 영광이라는 말은 나를 영화롭게 하시는 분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머리를 드시는 자라는 말은 법정에서 재판관이 무죄 선언을 통해서 피고의 명예를 회복시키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의 명예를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에요. 하나님의 방패이시고 영광이시고 머리를 드시는 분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무엇을 고백했냐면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할 거라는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했어요. 자, 5절과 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함께 따라할까요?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다시 한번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 아닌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1000만 명이 여러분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에워싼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했습니까? 두려움, 공포, 이미 그것은 물론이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승산이 없다고 다 포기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천만인이 나를 에워쌀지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붙잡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기 때문에 내가 천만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면 천만 명이 아니라 수억, 수천억 명이 우리를 에워싸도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이러한 확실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 천만 개의 삶의 문제가 여러분들을 에워싸고 있습니까? 여러 가지 삶의 문제가 겹겹이 여러분들을 에워싸고 있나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들고 계세요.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철필로 새기세요. 지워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분의 강한 팔로 나를 꽉 붙들고 계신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을 때 후회와 자책을 하느라 시간 허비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그 사람이 왜 그러지? 라고 그 사람 묵상하지 말고, 왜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지? 그 일 묵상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그렇다고 문제를 파악하지 말라거나 그 사람의 마음을 생각해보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생각해야 되죠. 생각해야 되지만 문제는 그걸 생각하다 보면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건데, 가장 우선적인 것이고 가장 중요한 건데 다른 것들 하느라 정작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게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가장 먼저 여러분들의 상황을 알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거라는 믿음의 그런 확실한 믿음의 고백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보고 싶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내 힘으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되지 않았던 내 인생, 우리 자녀, 우리 가정, 내가 하나님께 집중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여러분 경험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저는 경험하고 싶어요. 경험해왔고 앞으로도 경험하고 싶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에게 당신이 하시는 일을 보여주고 싶어 하세요. 지금 보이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해 보세요. 온 성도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에, 온 성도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기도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여러분 한번 기대해 보세요. 보이지 않아요. 저도 못 봐요. 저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돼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아니 우리의 기대와는 다른 또 다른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실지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르지만 여러분 기대하세요. 기대만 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하나님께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을 이끄신 것처럼 여러분들의 인생도 가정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거예요. 이끌고 계세요. 지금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가 그분께 집중하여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